채팅 어플이나 트위터, 페북 같은 SNS상의 광고들을 보고 성매매를 하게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사실 성인을 상대로 한 성매매 사건의 경우에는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성매매의 상대방이 미성년자라고 하면 그 처벌 수위는 엄청나게 올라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성범죄 전문 포유법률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성매매, 그 중에서도 미성년자 성매매에 대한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법조문부터 확인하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성인을 상대로 한 성범죄에 비해 얼마나 형이 무거운지 좀 알려드리자면, 우리 성매매처벌법 제21조에서 성인을 상대로 한 성매매 행위에 대해서는 1년 이하의 징역, 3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고 되어 있고요. 실제로는 재범 방지를 위한 존스쿨 교육 이수를 조건부로 해서 기소유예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합니다. 자, 미성년자에 대한 성매매는 성매매처벌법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아청법이라고 부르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거기서 처벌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자, 제13조 1항에서는요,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 항이 조금 재밌습니다. 아동 소년의 성을 사기 위하여 아동 청소년을 유인하거나 성을 팔도록 권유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채팅이나 SNS에서 상대방이 미성년자인 걸 알면서도 자, 내가 얼마 얼마 줄 테니까 나랑 한번 할래? 뭐라는 식으로 해서 성매매를 권유한 사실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상황을 심각하게 인식하셔야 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미성년자 성매매 사건에서의 방어의 핵심은 상대방 나이에 대한 인식 유무가 됩니다. 상대가 성인인 줄 알고 성매매를 했다 그러면 아청법이 아니라 성매매처벌법이 적용이 될 수 있을 테니까요. 물론 우리가 이제 나 진짜 몰랐어요 라고 우긴다고 해서 수사기관이나 재판부가 아, 그렇구나 라고 이렇게 믿어주는 건 아닙니다. 사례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 사건의 피고인은 한 채팅 어플에서 당시 15세였던 피해자를 알게 됐습니다. 피고인은 2021년 5월부터 한 6월 말까지 해서 총 5차례에 걸쳐서 피해자를 만나 성관계를 가졌고요. 그 대가로 회당 20에서 약 27만원씩 해서 총 107만원을 지급하고 아동 청소년인 피해자의 성을 사는 행위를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도 피고인과 피고인 측 변호인은 상대방의 나이가 19세 미만이라는 사실을 나는 몰랐다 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채팅 어플 자체가 성인 인증이 없으면 이용할 수 없는 곳이고, 또 만나면서도 나는 성인이라고 계속 생각을 했다 라고 하면서 좀 빠져나가려고 했는데요. 재판부에서 이 부분을 믿어주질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그 이유에 대해서 피해자가 성매수 범행이 있을 당시 15세여서 성인들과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사건 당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후에 법원에 출석했을 때의 외모, 태도, 말투를 보더라도 19세 이상으로 보긴 어려웠다. 근데 피고인은 총 5차례에 걸쳐서 피해자를 만났는데 충분히 나이를 알 수 있지 않았겠느냐. 또 그리고 피해자가 피고인의 질문에 자신의 나이를 17세라고 속여서 알려줬다라는 취지로 진술을 하기도 했고, 피해자가 자기가 미성년자임을 밝히고서 아, 나 지금 담배를 못 사니까 담배를 좀 사주면 안 돼요 해서 피고인이 담배를 한 두세 번 정도 사준 적도 있다, 이런 진술도 했다는 점을 볼 때 최소한 나이를 정확히는 몰라도 미성년자임은 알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재판부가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은 자신이 사용한 채팅 어플이 성인들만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인이라고 생각했다라는 주장을 했었는데, 재판부는 청소년들이 성인 인증을 하고서 이런 채팅 어플에서 성매매를 하는 경우도 흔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비록 피고인의 주장대로 채팅 당시 그리고 첫 만남에서는 나이를 인식할 수 없었다라고 하더라도 5번이나 만나는 과정에서는 미필적이나마 나이를 인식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피고인에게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120시간의 사회봉사와 3년의 취업 제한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아청법 혐의를 벗고 형량을 대폭 줄이기 위해서는 재판부로 하여금 나이에 대한 인식을 못했다, 이런 사정을 좀 믿게 해줘야 되는데, 이 사건에서는 드러난 증거들이 너무 불리한 게 많아서 그 부분이 설득이 조금 어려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성매매의 경우에는 경찰에서 이미 사건의 전말을 파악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건 자체를 부인하는 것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성인 상대로는 미수범이 처벌되지 않는데 상대가 미성년자라면 미수범도 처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입건이 돼서 경찰로부터 소환 통보를 받으셨으면 처음부터 좀 철저하게 대처를 좀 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건을 초기부터 잘 준비를 해 나가셔야 될 텐데 경찰 조사 때 뭘 준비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좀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모든 형사사건이 마찬가지지만 증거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일단 상대방과의 채팅 내용을 비롯해서 상대방이 우리에게 자신의 나이를 소개한 부분들을 최대한 수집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채팅 어플이나 SNS에서 성매매를 하는 청소년들의 경우에는 실제 성매매 업소를 방불케 할 정도로 상세한 조건들을 막 적어두고 성매매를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자신을 대놓고 미성년자라고 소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채팅 내용이나 SNS 캡처 이런 것이 있다면 우리가 또 사건을 유리하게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가 뭐냐면 성매매가 있자마자 이제 고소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현장에서 바로 단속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몇 주 내지는 막 몇 달이 지난 다음에 경찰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채팅 내용들이 없어진 경우들이 많고요. 성매매 이후에 이제 자기가 이제 좀 찝찝하고 하니까 채팅방을 나간다거나 아니면 스스로 삭제를 해버린다거나 해서 증거를 없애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진술이라도 좀 일관되게 하셔야 됩니다. 사건 당일의 기억을 최대한 더듬어가면서 행적을 조금 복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일관된 진술을 쭉쭉쭉 해 나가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고소장을 접수했다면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고소장 내용을 미리 파악해 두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특히 미성년자 성매매 이후에 주변 일당들에게 협박을 받아서 합의금 명목으로 금품을 뜯기는 경우들도 요즘 빈번하게 발견되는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미성년자 성매매나 미성년자 의제강간에 대한 변호와 별도로 협박, 공갈에 대한 고소가 함께 진행이 돼야 됩니다. 보복이 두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단호하게 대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돈을 준다고 해도 그쪽에서 두 번, 세 번 계속 협박하면서 추가적인 금원을 요구하기 때문에 애초에 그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법으로 딱 철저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들도 결국 자기가 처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꼬리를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협박당하고 있는 그런 정황들이 확인되면 받게 되는 처벌 수위도 좀 낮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셔서 체계적으로 대응을 하나하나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에 SNS가 발달하면서 미성년자 성매매나 그 이후의 협박까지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다양화되고 있고요. 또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의 총체적인 고민 저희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방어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협박을 당하고 있어서 대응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 저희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365일 24시간 언제든지 저희 포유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